주름.
구독,
좋아요, 댓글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
<laughs> 어디 갔어? 곰조교.
내 속으로
<laughs>
똑같아, 고양이랑 하는 게. 응? 진복아 어떻게 고양이랑 이렇게 똑같냐? 깜둥이랑 꼭둥이를 이렇게 하는 거야. 긴장을 안 할 때 빼.
뭐 하는 거야?
어떻게 하는지 나 다 알고 있어. 이렇게 코를 막으면 논다고 했어.
아.
숨 쉰다고.
<laughs>
내놔. 내놔요. 내놔요. 이게 어디? 빨리 내놔요. 빨리 내놔요. <laughs> 이거 왜 숨을 쉬어, 이 새끼. 어? 다른 강아지들은 코 막으면 내놓는다고 했는데 이 새끼 입으로 숨을 쉬어? 코 막으면은 입을 벌린다고 했는데. 쌤이 벌리네. 왜? 내놔 이거. 넌 역시 보통 강아지랑 틀려. 오, 빨라졌어 진복이.
<laughs> 하지마.
아유, 진복이. 진복이 근데 힘 빠진 것 같아.
응, 힘 빠졌어.
<laughs> 물었어 또.
그렇게 하면 아빠가 어떻게 하기로 했어? 아빠가 그럼 네가 그렇게 하면
<laughs>
<laughs> 입으로 숨 내놔 빨리. 입 여기 옆으로 숨 쉬네. 내놔 빨리. 아빠야. 아빠라고. 이렇게 하면은 벌리게 돼 있어.
와, 안 뺀다.
오우씨, 악력 봐라.
<gasps>
어디? 놔. 놔. 아빠 말 안 들어. 이게 그냥, 어? 이건 진짜 딱 올라가지고 그냥. 입 내놔, 옮겨.
주르르. <laughs> 아, 뭐하는.